저게 구잖아요. 그래서 그 구 특유의 그 돌아가는 느낌? 그런 거에 따라서 붓질을 돌려가주면서 해주는 거?
음,
그런 게 중요한 것 같아요.
어, 안녕.
안녕하세요. <laughs> 다시 해요.
하나, 둘, 셋.
안녕.
안녕. 오늘은 이전에 혹시 고삼이 직접 꿀팁 전수하는 영상 기억나시나요? 그 영상의 주인공이 한 번 더 <laughs> 찾아왔습니다. 떠떠예요.
와.
떠떠랑 같이 이번에는 어떤 그림을 볼 거냐면요. 이전에 혁이쌤이 알약 그리신 거랑 비슷하게 하이퍼리얼리즘을 주제로 해서 완전히 실사처럼 그림과 사진이 구별이 안 되게끔 그린 거를 한번 같이 볼 거예요.
네, 저는 일단 크리스마스 볼이 세 개 있는 사진이랑 주변에 같이 그 전구 줄이 감겨져 있는 사진을 골라서 한번 진행해봤습니다.
아, 이게 진짜 반짝반짝거리고 색감도 되게 다양하고 예뻐요. 근데 이런 식으로 사진이랑 똑같이 사진처럼 그리고 싶을 때 제일 신경 써야 하는 부분은 뭐예요?
일단 이쁜 색깔을 베이스로 넣어서 해줘야 되고요. 아무리 사진이랑 똑같이 본다고 해도 저게 구잖아요. 그래서 그 구 특유의 그 돌아가는 느낌? 그런 거에 따라서 붓질을 돌려가주면서 해주는 거?
음.
그런 게 중요한 것 같아요.
어, 그러면은 쌤 지금 우선은 밝은 톤으로 색감을 약간 잡듯이 실을 쑥 뿌려주고 계시는데, 이거는 기초 디자인에서도 마찬가지인데 밝은 톤을 먼저 다 깔아놓은 다음에 그거를 정리를 못하고 뭔가 완성감이 떨어져 보이게 마무리되는 친구들이 많은데, 이런 상태에서 마무리로 가려면은 어떤 과정을 거쳐야 되는 거예요, 지금?
음, 일단 계속 평분만 쓰는 것보다는 딱 한 지점을 정해서 묘사를 나가는 게 좋은데, 보통 저는 그거를 딱 사진에서 초점이 잡혀있는 부분이나 아니면 어둠이 시작되는 부분부터 그걸 끌고 나가면서 묘사를 시작해주는 편이에요.
네. 아, 네.
그래서 날릴 부분은 날려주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음. 아, 그래서 묘사를 올릴 부분은 확실하게 올려줘야 완성이 되어 보이는 거군요.
음, 네.
어, 그러면 저렇게 사진이랑 비슷한 색감은 어떻게 잡는 거예요?
음, 아, 이게 정확한 <laughs> 진짜 답이 없는데 색깔을 정말 많이 써봐야 돼요. 연습을 할 때도 저희가 연습한 그림을 뭐 액자에 끼워서 보관할 건 아니잖아요.
음, 네.
최대한 자기 연습하고 싶은 대로 정말 많이 연습 많이 해보고 물감도 정말 많이 섞어보고 그냥 겁내지 않아 하는 게 그런 게 중요한 것 같아요.
이렇게 다양한 색감이 나오는 게 잘못하면 되게 그냥 지저분해 보이잖아요.
네.
톤을 되게 잘 맞춰서 예쁘게 예쁘게 하고 계신 것 같아요.
잘 이어주는 게 그게 좀 중요한 것 같아요.
지금 노란색을 이제 많이 하, 하셨는데 이제 반대쪽에 있는 파란색 큰 볼도 똑같이 진행을 하실 거예요. 그래서 그 부분은 건너뛰고 파랑이의 아까 같이 말한 그 묘사를 올리는 부분, 그 부분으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
음, 네.
어둠을 찔러 넣으면서 약간 묘사를 들어가고 있어요.
음.
지금 이 부분은 어떤 걸 신경 쓰시면서 하시고 계시는지 알려주세요.
저게 진짜 사진을 실제로 보면 진짜 자글자글하게 표현이 돼 있거든요.
어,
약간 코팅이 되었다가 약간 벗겨진 그런 애인데, 일단 그래서 어둠부터 미리 찔러주고 그 다음에 되게 닦아내면서 표현을 한 게 제일 많은 것 같아요.
음,
밝게 남겨줘야 되는 부분은 아예 그냥 채색 안 하고 남겨주고 그런 식으로 진행한 것 같아요.
음, 이게 묘사할 거리가 엄청 많아 보이거든요? 지금 사진으로 보면은.
<laughs> 맞아요.
이걸 다 하신 거잖아요.
네. <laughs>
와, 진짜 힘드셨겠어요.
저도 혁이쌤이랑 삼 일 정도 밤새면서 했는데 마지막 날에는 학원에서 노숙을 했어요.
같이 밤새셨죠?
<laughs>
진짜 이 부분만 하고 계세요, 지금.
네, 저 딱 초점이 맞춰진 부분이 저기라서.
진짜. 아, 지금 이 부분은 그러면 더 뒤에 있는 부분이니까 많이 안 들어가시는 거고, 여기는 초점이 잡혀 있으니까 더 해주는 거고.
네. 네네. 네. 네, 일단 시간도 <laughs> 시간이고 남아있는 시간이 별로 없었기 때문에 효율적으로 진행했어야 됐어요.
음. 어, 그렇다면은 지금 이 가운데 있는 작은 거를 제일 신경 쓰셨겠네요? 이게 제일 앞에 있는 거니까.
어, 네. 네. 그래서 마지막에 진행했어요.
어,
닦았다고, 그냥 닦았다고 끝이 아니라 그 뒤 후처리를 해주는 게 진짜 중요한데, 찝어줄 때는 더 찝어주고, 화이트로 남겨질 부분 진짜 얇게라도 화이트를 찍어주는 게 저 구슬 특유의 표현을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어, 음, 아, 진짜, 진짜 자잘자잘한 묘사들. 이건 진짜 시간 많은 사람들만. 근데 이게 약간 기초 디자인에서도 뭔가 작은 포인트 정도는 이런 식으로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그쵸. 네, 그쵸.
그죠?
해야죠.
음, 해야죠.
<laughs> 해야죠.
그러면 이제 가운데 걸로 시작 부분으로 한번 가볼게요. 여기 가운데는 뭔가 핑크기를 도는 것부터 채색을 하고 계세요.
네.
원래 이런 색깔이 있나요? 사진에서도?
네, 사진에도 저게 제가 저렇게 칠한 만큼 많이 나와 있진 않고요.
음,
사진에서도 약간 핑크빛의 그 불빛이 나와 있는데 그 부분을 미리 넣어주고 나중에 막 닦는 묘사 아니면 그 위에 어두운 색 올려줬을 때 더 이쁘게 표현돼서 미리 좀 많이 올려주고 시작하는 편이에요.
아, 맞아요. 이- 이거 약간 여러 쌤들이 다 말씀하신 건데 한 톤으로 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여러 톤으로 해야 레이어 되니까 닦았을 때도 그냥 블랙을 닦는 것보다 그 밑에 노란색이 있으면 더 예쁘게 닦이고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
음, 맞아요. 음, 맞아요, 맞아요.
맞아. 탄탄쌤도 그때 노란색을 빨- 빨간 사과를 칠할 때 빨갛게 칠하는 게 아니라 노란색으로 먼저 안에 있는 걸 하고 빛을 표현해주고 하면 더 햇살을 머금은 사과 같다고 말씀해 주셨잖아요.
음, 맞아요.
이렇게 하면서 뭐가 제일 힘들었어요? 이렇게 하이퍼리얼리즘 동작을 진행하면서.
음, 힘든 건 일단 정말 붓자국을 안 남기는 거? 그래서 그러려면 화이트 톤의 그 틴트 계열 색깔들 많이 넣어줘야 되는데 그게 이제 와서는 뭐 괜찮은데 학생 때는 제가 그런 거 진짜 못했단 말이에요.
음, 아,
그래서 이번에 <laughs> 되게 되게 뭔가 깨, 깨우치는 시간을 가졌던 것 같아요.
음, 스스로 배우는 시간을. 네, 이게 시험장 상황이랑 또 다르다 보니까 시험장은 빨리 되고 그냥 붓터치 자체로 그래서 그거가 묘사가 될 수 있게끔 진행을 해주는데 이거는 아무래도 며칠 더 공을 들여서 하는 거니까.
아, 그쵸. 근데 시험장에서 만약 저 크리스마스 볼이 나왔으면 같이 그 주변에 있는 걸 또 비춰서 표현을 해줘야 되잖아요.
네. 네.
그래서 막, 막 붓자국 안 남기는 거 그런 거 빼고는 진짜 차이 없- 없고 저 정도로 열심히 해줘야 되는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 사진을 확대해서 보면 진짜 자잘자잘하게라도 반짝이는 부분이 있단 말이에요.
음, 음,
그런 거 일단 다 찝어주고 또 그림자, 되게 사실적인 그림으로 보이려면 그림자가 되게 잘 표현되어야 되잖아요.
음, 네.
그래서 그림자 사이에서 그 노란색 불빛이 터져나오는데 그것도 자연스럽게 이어서 표현해 주려고 했습니다.
음, 어, 그러면 그림이 이렇게 점점 마무리가 되어가고 있는데 다음에는 기초 디자인 그림으로 한번 찾아봤으면 좋겠어요.
네, 네.
그쵸? 그러면 구독과 눌러주세요.
좋아요.
그럼 안녕!
안녕.